언니 여기 또 있어.
아, 이거 유료 시설이. 어때? 지금 너무 이쁘지 않니? 아까 방금 되게 이뻤는데, 도도.
응, 이것도 예뻐. 하늘 좀 더 나오게 해주세요.
어?
하늘이 더 나오게 해주세요. 아, 이쁘다.
와, 어지럽다.
와, 물고기다. 뭔데, 물고기가? 와, 거북인가? 상어 같은데?
귀여워. 오, 사람 별로 없을 것 같아. 역시 평일 반차 꿀이야.
너무 좋은데? 어, 너무 이쁘다. 봐봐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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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나 너무 설레 벌써.
사람이 없어.
아, 너무 좋은데? 사람도 없고?
진짜 반차에. 살금살금 걸어가는 거 너무 웃기네.
와, 진짜 한적하다. 화요일이라서 진짜 사람 없어. 무슨 시골, 시골, 시골 아줌마들 같아.
너무 좋은데?
응.
나 여기 앉아.
발 출연해주세요.
나 너무 여유로워서 행복해, 언니.
나도. 아, 진짜 발만 풀어줘도 시원하네.
근데 진짜 우리 잘 논다.
진짜 야무져.
이쑤시개가 걸어온다. 뭐?
아, 그 애기들이 떠들까 봐.
맞아버렸어.
어, 어.
어디다? 아, 여기구나. 된 거야? 아, 됐다. 오! 야, 저런 것도 있네. 저거, 저거.
밥 안 먹고 오겠다. 언니 여기 또 있어, 봐봐.
어. 어, 이거 유료 시설인데?
아, 진짜.
어, <laughs> 아, 못 누워. <laughs> 돈 내야 돼, 찍으려면.
네. 돈이면 다 되는 세상. 아, 저 너무 귀엽다, 쟤.
음.
이거 봐.
아, 귀여워.
웨이브 봐. 빨리 한번 웨이브 한번, 웨이브 하면서 한번 주문해봐봐.
<laughs> 아, 저긴가 보다. 그 바깥에 인피니티 풀.
야, 애기들이 이런 것도 있어.
어머, 이게 뭐야? 이거 닥터?
언니 들어가 봐, 굴려줄게.
이거 돈 내야 돼, 이것도.
아,
<laughs> 닥터피쉬.
아, 뭐, 빡빡이야?
얘도 돈 내야 돼.
어, 너무 애들이 살이 많이 쪘다.
각질 많이 먹었나 봐.
음. 우리 빨리 선크림.
어이구, 물 깨세요. 앞으로 가는 거 맞아?
이런.
언니 그냥 미, 그냥 미역국 있어요? 네. 그냥 미역국만 주세요.
그래. 나 상관없어.
한우 미역국 하나 하고요. 네. 왕돈가스 하나. 네. 올려주세요.
근데 진짜 엄청 커.
이게 뭐야 이게?
아니, 아니, 괜찮아. 너 이거 다 잘라놓는 거 좋아해?
나는 뭐 아무거나 있는 대로 먹어.
그럼 다 잘라놓을게. 먹어볼까요?
잘 먹겠습니다.
아, 뭔가 안 들어.
음?
어때? 맛있어? 맛있어? 한번 먹어보자. 나는 끄트머리 좋아하나. 너는 가운데 좋아해? 끄트머리 좋아해?
나 아무거나 있는 거 먹어. 그렇지.
돈까스 누가 이겼어?
좋아.
최고다.
사람들 많이 먹는 이유가 있네.
이거의 다음 도전은 쫄면이다, 진짜.
음, 그 싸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.
음. 음. 아, 여기 안에 없는 거 맞는 거 같아. 음.
맛있다.
구름 많이 켜주세요.
어, 갑자기 구름이 안 나와?
이거 봐. 좋은데?
예쁘다.
응.
우리 쫄라맨 같아. <laughs>
아니, 눈이 거인 같다고, 진격의 거인 같다고, 이거 봐.
뭐야, 핫바 뭐 이래? 아, 이.
프랑크바 샀어.
아, 핫도그가 아니라 핫바. 귀여워. 밥 먹고 핫바 먹네. 오늘 하루가 완벽하구만.
와, 요거는 그러면 이 차는 사온 거나.